이제 오늘은 청약저축, 청약통장이라고 하죠. 청약, 옛날에 뭐 청약보금, 뭐 청약통장, 뭐 민영, 공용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눠서 했는데 이게 통합이 됐죠. 그냥 청약통장이라고 하고 있고, 일반 시중은행에서도 그냥 다 가입은 됩니다. 요즘 음, 이 보수당하고 이제 민주당이죠. 이게 보면은 아파트 값을 잡겠다, 잡겠다 하는 얘기를 이게, 이게 몇 년 전부터 나왔었는데, 실제로 이번에도 이제 민주당 이제 보수 개념이죠. 보수 개념 진영에서도 아파트 가격을 실질적으로 뭐 많이 선방을 하는 것 같은데, 이제 저희가 이제 근무하는 광역시인 대전, 대구, 광주, 그리고 서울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보란듯이 이게 가격이 오르는 것 같아요. 저희들 대전 사는 지역만 하더라도 원도심 지역도 거의 완판되고 있고, 경쟁률이 뭐 십 대 일은 기본이고요. 거의 백 대 일까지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이게 신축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반적인 서민들이 그나마 좀 합법적으로, 합법적으로 재테크할 수 있는 방법은 일 가구 일 주택을 소유하셔가지고서 청약저축, 로또라고 하죠. 로또를 청약저축에 일 순위 되셔서, 일 순위 되셔가지고 당첨되신 다음에 매매 차익을 실제 거주하시던, 이게 가장 인생을 살면서 순조로운 방법인 것 같아요. 제가 뭐 이것저것 아무리 따져봐도 거의 세금이 반이다 보니까 이거 같은 거는 면제되잖아요. 양도세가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젊으신 분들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이제 들어놨다가 뭐 청약저축으로 그렇게 재미를 본 적은 없는데, 요 근래 이런 문의가 아파트를 제가 전, 저기는 아닌데 이게 아주 뭐 기초적인 건데, 이게 청약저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청약저축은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가서 가입을 하세요. 뭐 이것저것 따져보지 마시고. 제 나이가 거의 오십인데 제 친구 중에서도 아직 청약저축을 안, 안 한 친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당장 넣으라고. 이제 저희들 대전 원도심에도 이제 아파트가 계속 분양이 되거든요. 분양이 되면은 자기 부모님 하나 사주려고 하는데 프리미엄 붙여가지고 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청약저축 좀 들으라고 얘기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바로 듣던데, 이거는 뭐 만 십구 세 이상, 만 십구 세 이상이고요. 대전 같은 경우에는 팔십오 제곱이죠. 삼십사 평 아파트입니다. 이거 하려고 하면은 이백오십만 원, 이백오십만 원 일 년 거치하시면 됩니다. 예. 아, 그리고 일 순위 되시는 거는 삼, 삼 년 동안 무주택자이셔야 되고요. 일단 일 순위입니다. 일 순위. 특별공급이 아닌 삼 년 하시고 육 개월만 유지하시면은 일 순위로 됩니다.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, 그리고 부양가족이 많을수록, 그리고 뭐 자기 부모님들을 같이 공양을 하면 할수록 뭐 이렇게 해가지고서 특별 추첨으로 들어가긴 하는데, 뭐 그냥 일반적인 거, 일반적인 거도 일 순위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서울 같은 경우는 팔십 제곱 이하가 삼백만 원 부금 넣으시면 되고요. 이게 십만 원씩 넣는 것도 있어요. 그건 본인들이 선택하시면 되고, 아니면 뭐 삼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면 웬만한 거 다 넣, 넣으니까 그냥 한 방에 서울은 삼백, 그리고 광역시는 이백오십만 원, 그리고 기타 시군은 이백만 원만 넣으면 됩니다. 그럼 뭐 그렇게 뭐 비싼 돈은 아니니까요. 그래서 이거 뭐 예금같이 줘요. 일 점 몇 프로, 일 점 일 퍼센트. 근데 우리가 예금 들어도 지금 이거밖에 안 줍니다. 그래서 이게 되고, 아, 여기에서 유의해야 될 건 청년분들 있잖아요. 새로 신규하신 분들은 삼 점 삼 퍼센트까지 올해 그, 그 상품이 출시됐더라고요. 요거 가입해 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 이십 대 한 중반부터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열심히 돈 모으면 한 사십 대 초중반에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고 할 기회가 올 겁니다. <laughs> 물론 요즘 뭐 아파트 가격이 워낙 높아져가지고 뭐 저도 이게 장담 못합니다. 하여튼 음, 그 사회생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백, 삼백 무조건 넣어놓고서 오랫동안 부금을 넣어놓으세요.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 정상적으로 한 계단 계단 한 계단 편법 안 쓰고 쓰시다 보면은 아파트 한 채 거의 다 되시는 것 같아요. 제 주변에도 보면 성실하게 하시던 분들 있잖아요. 이렇게 저렇게 재테크 안 하시더라도 어느 정도 아파트는 살 수 있게 이게 제도 장치가 돼 있으니까 이 청약저축을 많이 사용을 하세요. 뭐 괜히 뭐 빠른 길로 가려다가 뭐 여러 가지 세금만 얻어 터지니까. 자, 은행은 뭐 우리은행, 국민은행, 기업은행, 농협, 신한 일 금융권이죠. 일 금융권. 일 금융권은 다 되는 겁니다. 삼 년 이상 되시고 이 조건만 삼백만 원, 광역시 이백오십 정리를 해드리면 그 기타 이백만 원, 그 여기는 일 년, 여기는 육 개월만 이렇게, 그리고 금리는 일 점 일, 청년들은 삼 점 삼 퍼센트까지 요즘 예금 금리를 줍니다. 아주 좋은 제도죠. 이렇게 해서 청약저축은 반드시 반드시 되든 안 되든 일단 가입하셔야 됩니다. 무조건. 이게 합법적으로, 그리고 그 실수요자들을 위한 재테크 방법이니까요. 다른 거 뭐 이것저것 다 해봐야 이것 정도 안 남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사회초년생분들, 그리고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도 꼭 가입을 하셨다가 좋은 기회가 오시면은 꼭 사용하셔서 좋은 결과 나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 그리고 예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